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파헤치는 남자 코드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리플이 십만 원이 갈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걸 리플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은 지금 그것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요즘 리플이 저조하고 다른 것에 신경 쓰느라 우리는 이걸 놓치고 있죠. 리플과 스위프트의 이 관계입니다. 자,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하긴 지금 당장은 솔직히 힘들어요. 오래된 전통금융시장의 시스템을 하루아침에 뒤집을 순 없죠. 하지만 스위프트와 협업을 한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최근 나온 따끈한 리플의 소식 오늘 영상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리플 십만 원 믿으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리플 킵 고잉! 자, 아랍에미리트가 두바이를 중심으로 이 석유, 석유의 의존도에서 벗어나서 부동산 그리고 투자의 산업에서 두각을 드러내니까 이 사우디도 경제 구조를 바꿔보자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탈석유화를 딱 선언을 하면서 시작한 게 뭡니까? 바로 이 비전 이공삼공입니다. 그렇게 미래를 지향하는 사업들을 하나둘씩 시작하는데 그중에 이 암호화폐, 암호화폐 분야도 빼놓을 수 없는 미래 수단이 돼버렸습니다. 그런 사우디가 최근에 이 금융 분야에서 또 일을 하나 벌였는데요. 자, 이스트넷이라는 회사와 협업을 해서 관리형 스위프트를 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정식 출범을 했습니다. 이게 왜 우리에게 중요하냐? 이 스위프트라는 시스템 뭐죠? 국제, 국제 결제와 국제 송금의 절대적인 위치에 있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지금 이 이스트넷에서 만든 서비스는요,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제 결제를 대신해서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미래지향적인 플랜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리플이 중간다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이스트넷의 보고서에 따르면요, 스위프트 시스템 그리고 우리 리플을 이렇게 통합해서 관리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게 이슈인 게 현 금융시장 표준 기준을 준수하면서 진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혁신적이다라고 중동에서 이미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이공이이이를 준수하면서 스위프트와 리플이 통합 관리되기 때문에 기업 그리고 국제결제와 국제송금을 이용하는 이 고객사들한테는 최고의 플랜이 될 수 있는 거죠. 저 이 이스트넷이라는 회사의 Payment Safe 이 플랫폼을 이용하면 금융기관과 기존 시스템을 방해하지 않고 리플의 혜택, 최저 수수료, 최단 시간 송금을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대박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중동에서 처음 시행될 계획에 있지만 이게 잘 진행된다면 엄청난 인프라를 그대로 흡수할 수 있는 게 우리 리플이고요. 리플의 사용량이 천문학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리플이 원하는 건요, 사실 이 스위프트를 완전히 대체하는 게 아닙니다. 스위프트의 하루 거래량이 얼마인 줄 아세요? 무려 칠조 달러예요. 칠조 달러. 자, 칠조 달러면요, 한국 돈으로 일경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리플은요, 그 중에 일부 급한 건들만 처리해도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자, 하루 거래량의 십 퍼센트 리플이 처리, 처리할 수 있다면 하루 십 퍼센트 계산해 보면요, 오천억 달러고요. 이거 무려 천조입니다. 감이 오세요? 이게 리플의 계획이에요. 지금 뭐 재무부 준비자산에 탈락했네, 에스이씨 항소가 언제 끝나네, 이런 이야기로 리플의 가격이 지지부진하지만요, 리플이 생각하는 미래는 더욱더 큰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정말 담백하고 심플하게 리플이 만들어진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요, 국경 간의 결제 송금이 최대 장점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 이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최근 리플이 저조했던 거 맞습니다. 맞지만요, 리플만 저조했나요? 아니죠. 모든 시장이 잠시 주춤한 흐름 가져갔어요. 이 코인 시장에 오래 계신 분들은, 이 잔뼈가 굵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시장은 패턴, 흐름 이런 게 존재하죠. 그리고 거대한 돈의 힘, 이 고래들도 있습니다. 큰 상승이 있었고 어느 정도 조정의 시간은 당연합니다. 고래들이 어디 개미들과 같이 갑니까? 안 가죠. 숨 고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곧 이 알트의 시간이 오고요. 우리는 이런 정보들을 매일매일 알아보면서 적절한 타이밍에 이렇게 들어가기만 하면 어떠한 장 분위기에서도 분명히 수익을 낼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이 어떤 시대예요? 대암호화폐의 시대가 왔잖아요. 자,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을 암호화폐 시장의 최고의 해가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중심에는 누가 있죠? 트럼프 대통령이 있고요. 그 옆에는 리플이 있습니다. 리플은 이날을 위해서, 이날을 위해서 천문학적인 금액을 기부하고 트럼프 옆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리플은 정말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미국 대선에서 전 세계 최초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기로 선언한 이 트럼프의 이기 행정부가 시작을 알렸고요. 지금 crypto 시장은 정말 역대급의 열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이렇게 코인을 하거나 관심이 있어 하죠. 실제로 그 기회를 잡기 위한 투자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내만 해도요, 천오백만 명을 진즉에 돌파하고 큰 손으로는 오십 대에서 육십 대가 적극적으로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어요. 그런데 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런 엄청난 기회를 줘도 못 잡는 걸까요? 그건요, 이 사람들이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타이밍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진짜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지금같이 변동성이 심한 장 분위기에서는 날고 긴다는 전문적인 트레이더들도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기 어려워서 손실을 보는 상황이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걸 이용해서 지금까지 손실 없이 계속해서 수익들을 챙기고 있는데요. 바로 에이아이 자동 매매입니다. 이미 들어보셨거나 관심이 있으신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게 한 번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손실 없이 적은 수익이라도 확실하게 챙기는 방법이라서 한 방을 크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변동이 큰 crypto 시장에서 잃지 않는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죠. 큰 수익은 아니지만 손실 없이 확실한 수익을 챙겨서 시드를 늘려가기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투자 시장 전체를 통틀어 유명한 격언이 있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 자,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거는요, 공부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매도 매수를 하려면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너 로봇 같다, 뭐 혹은 너 에이아이 같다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걸로 전혀 머리 아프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 에이아이 지표로 매수 매도 타이밍 문제점이 모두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이 에이아이 지표만 있다면 여러분이 직접 투자를 해도 손해볼 가능성이 엄청나게 낮아지고 남들한테 돈을 맡기는 것보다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백 번 말해도 눈으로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이 보기에 더 편하시겠죠. 자, 비트코인 먼저 보시면요. 이 초록색이 매수 신호, 그리고 이 빨간색이 매도의 신호입니다. 매수, 매도. 최근 상승 때 이 에이아이 지표 덕분에 괜찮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었어요. 승률의 팔십 퍼센트, 그리고 수익률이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이번 불장의 히어로 도지 한번 보죠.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딱딱 구간 구간에 buy, sell 정확하게 짚어주는 거 보이시죠? 자, 이번엔 시바이누 코인 한번 봐볼게요. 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도 후에 쭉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최근에 저조한 흐름 속에서도 수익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챙겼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국인이 사랑하는 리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신호에 맞춰서 투자만 했는데 역대급 수익률을 보여줬어요. 이렇게 어떤 종목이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높은 확률로 수익을 챙기는 게 이 에이아이의 제일 큰 장점이겠죠. 최근 저의 삼 개월 수익을 말씀드리자면요. 오백칠십만 원이라는 시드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사천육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번 트럼프의 당선으로 확실하게 불장의 효과를 보긴 했습니다. 그건 맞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장이 좋을 때나 그리고 나쁠 때나 꾸준하게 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는 시너지 효과 내면서 팔백이십 퍼센트까지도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거고요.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는 분들도 제가 이 에이아이 지표 알려드리고 나서 이렇게 꾸준히 수익률 인증해주고 계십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이렇게 문자로 수익률 인증해 주시는데 정말 뿌듯합니다. 그만큼 어느 누구나 이 에이아이 지표로 쉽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따로 시간 내서 공부할 필요 없이 이 에이아이가 알아서 가장 좋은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알려주니까요. 그저 여러분은 볼일 보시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 확인만 딱딱 하시고 투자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어떤 장 분위기 속에서도 분명 꾸준한 수익 챙기셔서 시드를 크게 불려나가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우리는요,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고 지금 코인 시장에서는 아는 사람들은 모두 이 에이아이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모르면 몰랐을까? 아는데 무조건 한 번은 써봐야겠죠. 자, 공유 방법 간단합니다. 이 유튜브로는 파일을 보내드릴 수가 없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 문자를 보내주셔야 파일을 보내드릴 수가 있다는 점, 이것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정말 간단하게 적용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삼칠팔 육육오팔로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give and take, 주면 받는 것도 있어야죠. 여러분이 해주실 건 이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혹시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꼭 좀 부탁드리고요. 이게 제가 원하는 거 전부입니다. 저희 채널 키워주실 수 있는 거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자, 공일공 삼삼칠팔 육육오팔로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임기 동안 이 코인 시장은요, 더 크게 타오를 거기 때문에 트럼프 임기 그 사 년 안에 우리는 큰 수익을 거둬들여야겠죠. 그래야 노동의 은퇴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하루빨리 이룰 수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십시오.